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SUV, 그 중에서도 여성분들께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의 대표주자 지프 레니게이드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귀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반전 매력 디자인. 전체적으로 아담한 사이즈의 이 동그란 헤드램프가 굉장히 사랑스럽죠? 거기에 지프의 전통을 그대로 살린 일곱 개의 흡입구와 사다리꼴 각진 휠 하우스가 어우러져 와일드함도 잃지 않았는데요. 오프로드부터 일상생활까지 커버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두 번째, 합리적인 가격. 보통 연식이냐 주행거리냐를 놓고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요. 최신 연식과 적정 주행거리를 모두 갖춘 준신차급 레니게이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SUV 명가 지프의 명성에 걸맞게 험로에 꼭 필요한 다양하고 유용한 기능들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. 바퀴가 허공에 떠 있는 상황에서 네 바퀴에 똑같은 구동력을 분배해주는 사륜 락 기능부터 큰 추진력이 필요할 때 쓰는 사륜 로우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오토, 눈길, 진흙길, 모래 위까지 주행 시 노면 상황에 따라 네 가지 모드를 자동으로 선택해 최적의 주행 모드로 맞춰주는 스마트한 Select Terrain 기능까지. 작지만 참 알차지 않습니까? SUV 장인 지프의 라인에서 든든한 막내를 맡고 있는 지프 레니게이드 어떠셨어요? 케이카에서 보유한 준신차급 레니게이드의 매물은 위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.